사백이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clears throat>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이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팔 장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삼 절에서 일 절에서부터 우리 칠 절까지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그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들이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도주를 길을 길이 길이에 사람을 죽이고 죽인 사람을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들에게 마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과 사로잡고 병거 일대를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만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다메섹의 아람 사람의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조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돌 베다와 매우 많은 놋을 빼앗았느니라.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돌 베다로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느니라.
아멘. 어, 이번 주 말씀이 보증이라는 말씀인데요. 서론에 음, 그 우리나라 조선소를 지은 정주영 회장의 예를 들었죠. 조선소. 이 당시에는 너무 어, 어떤 면에서는 기가 막힌 상황이죠. 그것도 근거가 뭐냐면 백사장의 사진 한 장 달랑 가지고, 그리고 또 유조선 설계도를 가지고 가고, 오백, 오백 원짜리 그 거북선. 근데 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간 거죠. 어, 그리고 어, 리바노스라는 사람, 배를 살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영국 말이 맞죠. 그걸 영국에서 찾았어요, 리바노스를. 그래서 어, 십삼억을 어, 차관을 빌려와 가지고 시작이 되어지는. 어, 그리고 음, 이 아인이라는 순서가 저희들이 이번에 아인인데, 이거는 눈, 답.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믿음의 눈이 있는 사람은 답이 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보증. 보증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죠. 히브리서 육 장에 여호와의 이름이 보증이죠. 이름이. 그리고 저희들의 보증이 뭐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 믿음이 보증이죠. 또 뭐가 보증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보증이죠. 말씀을 잘 박힌 못처럼 잡은 하나님 엘리아김을 통해서 셉나를 싹 뺏어가지고 누구에게 주냐? 엘리아김에게 줘요. 그때 뭘 비유했냐면 이 비유를 얘기하면서 이사야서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잘 박힌 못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박힌 언약을 제대로 딱 보증으로 잡은 셉나는 국내 대신인데 뭘 맨날 무덤에 관심이 있고 땅에 관심이 있고 이 사람은 하나님 보실 때 언약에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 걸 빼가, 뺏어가지고 엘리아김에게 다 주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도 모든 것을 다 움직이는데 우리의 믿음이 보증이고 또 여호와의 이름, 그래서 그 이름을 가지고 맹세를 해서 보증을 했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아브라함을 복주기로 아예 얘기를 했죠. 근데 더 중요한 거, 다윗이 내가 하나님의 보증입니다 하고 할 정도로 뭘 잡았냐면 정확한 언약을 잡았죠. 정확한 언약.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완전 승리를 주는데 정확한 언약을 잡은 자는 이 응답을 누리게 돼 있는데요. 블레셋, 이스라엘의 사실 가장 큰 숙제죠. 오늘 성경에 보면은 음, 거기 메덱 암마, 이름도 뭐 어려운데 이게, 이게 뭐냐면 블레셋의 대표적인 수도 도시의 도시예요. 여기를 본진을 완전히 다윗이 장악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아람, 아람 일, 이, 삼이라고 그랬는데 아람 일, 이, 삼, 뭐 소, 여기 보면 이름이 나왔는데 이때는 통일되기 저, 전이기 때문에 소바, 다메섹, 도이, 소바, 다메섹, 도이. 세력을 확장하려고 할 때 다윗에게 표하고, 다메섹은 경제 중심 도시고, 그 다음에 도이라는 왕은 야, 이거 보니까 다윗, 다윗 라인에 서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온 게 금, 은, 놋, 싹 다윗이 정복하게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다윗에게 몰아주는 거죠. 블레셋도 정복하게 만들고. 왜냐? 다윗에게 은금 패물을 줘야 홀리메이슨으로 성전을 지을 때 모든 걸 준비하는데 얘는 이거에 대해서 올인하기로 하나님과 뭘 맺었냐? 정확한 언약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몰아주는 거죠. 어, 그리고 나중에는 어, 이런 일이 쭉 진행이 되고 있는데 당연히 언약을 가지고 다윗이 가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 사이에서 응답을 받는데도 백 대의 병거만 남기고 나머지는 말의 힘줄을 다 끊죠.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하나님의 말씀대로 딱 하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마음에 합하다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딱 맞춰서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합하다는 거는 번역을 그렇게 잘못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맞춰서 말씀에 따라서 말씀 안에서 움직이고 말씀과 정확하게 움직이는 사람이 그냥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계속 이기게 하는 응답과 승리가 다윗에게 오는 거죠. 그래서 역대상 십팔 장 칠 절 팔 절. 역대상 십팔 장 칠 절 팔 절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 놋을 가지고, 그러니까 다윗이 드린 놋을 가지고 삽과 음, 놋 대야랑 기둥이랑 놋그릇, 그 다윗이 드린 걸 가지고 성전 기물에 그대로 하나님이 다 쓰시도록 완전히 역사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시편 육십 편에 보면은 에돔이 쳐들어오게 된 거죠. 북쪽으로 막 지도상으로 보면 전방위적으로 다 정복을 하는데 밑에서 남쪽에서 생각지도 않은 에돔이 쳐들어온 거예요. 굉장히 당황스럽죠, 다윗 입장에서는. 이 에돔이 잠식을 밑에서부터 해버리면 모든 정복이 약간 잠식이 돼버리는. 그럴 때 저희들이 뭘 해야 되냐? 정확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맹세로 보증한 그 사실을 저희들이 잡아야 되겠죠.
언약을 맹세로 보증한 것을 다윗이 뭐 했냐? 어떻게 해야 될 대책이 없는데 어, 여러분들 하나님의 언약을 보증하셨기 때문에 굳게 잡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냐? 몰라요. 기도했어요, 다윗이. 근데 어, 시편 육십 편에는 여기 요압이라고 뜨는데 역대상 자료 뒤져보니까 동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요압, 요압의 명을 따르죠. 어쨌든지 아비새라고 떠요. 아비새. 왼팔 오른팔이죠, 다윗 인생에. 이 사람은 한 명은 늘 칼 싸움하는 형과 동생인데 아비새가 가가지고 에돔을 다 정복해버려요. 참 기가 막히죠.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위기 상황인데 하나님은 아비새가 전쟁 빨리 끝내고 자기 전쟁 전투 끝내고 요압이 쳐들어온 걸 알고, 그 에돔이 쳐들어온 걸 알고 다 정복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요, 어, 다윗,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기도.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니. 하나님 왜 기도를 시키죠? 준비를 다 해놓으시고 빨리 주시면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죠? 하나님 사랑하는데 왜 그럴까요? 그릇을 만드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니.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창조주라는 것을 전인격적인 야다의 체험으로 알게 하는 거죠. 왜 기도를 시킵니까? 어, 네 방법으로 안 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언약을 성취하는데 믿음이 단단해지는 거죠. 렘넌트 일곱 명은 싹 다 야다의 체험이 있었어요. 아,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어느 정도로 하냐? 때로는 죽음에서 체험하고 보이지 않는 이런 위기 가운데서도 체험을 하고 당황스러운 자리에서도 체험을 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 다 만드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기도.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엘리야, 그렇죠? 이 엘리야의 기도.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엘리야가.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그렇죠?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간절히 기도한 즉 팔백오십 명 이기고 이제 비가 와야 되는데 성경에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간절히 기도한 적. 조금 가능성이 조금. 그때 엘리야가 딱 그러죠. 종에게 야 빨리 짐 챙겨. 어마어마한 비가 올 거니까. 종은 뭐 시큰둥하고 있죠. 뭐 요거만 요거만 일곱 번 가는데 겨우 구름이 왔는데 엘리야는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교회. 사도행전 십이 장 음, 오 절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헤롯이 하나님 보실 때는 두고 계셨다가 쌓이는 거죠. 쌓이는 거. 우리가 응답이 없는 것 같은데 쌓이는 거예요. 초대교회 응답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 왜 빨리 응답을 안 하실까? 베드로 빨리 출옥시켜야 되는데 야고보 목사 이미 죽었는데 쌓여서 하나님께서 베드로는 탈옥시키고 세계복음화에 십삼 장의 함대를 만들고 헤롯은 천사가 치니 건강했던 헤롯이 왜 죽을까요? 천사가 쳐버렸으니까. 요세푸스 자료에 보면은 배에 복부에 바이러스가 꽉 차가지고 여러분 그러니까 벌레가 우글우글 더 이상 못 살아. 그냥 죽어야 돼. 하나님이 데려간 거죠. 쳐버린 거죠. 왜냐? 초대교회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기도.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응답 많이 받았죠? 근데 하나님이 보직을 이동시키고 느헤미야 이 장에 보니까 모든 응답을 다 주셨어요. 느헤미야 이 장에 딱 갈 수 있도록 모든 걸 줬어요. 기도하고 갔는데 딱 삼 일 만에 그림을 딱 그리고 느헤미야가 백사십 년의 저주를 오십 일 만에 딱 끝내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 싹 다 여호와의 손. 느헤미야는 여호와의 손이라고 계속 떠요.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는 기도를 실제 드린 거죠. 그래서 시편 육십 편에 보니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육십 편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누가 우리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clears throat> 다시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에돔을 정복해야 되는데 야 큰일 났구나 이거 지금. 하나님의 보증은 분명하고 정확한 언약도 잡았는데 에돔이 물밀듯이 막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어떻게 누가 날 위해 에돔을 갈고. 근데 우리가 이럴 때 있거든요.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움직이십니다. 아비새를 보내가지고 참 아비새가 에돔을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는 거죠. 늘 교회를 괴롭혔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 저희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이 언약을 통해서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말씀 앞에 저희들이 믿음을 고백하면서 다윗이 하나님의 그 언약 앞에 보증임을 고백하고 선포한 것처럼 우리가 한 주간도 이 말씀 성취의 응답을 누리는 최고의 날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삶을 보증하셨고 정확한 언약 말씀을 붙잡고 당당히 하나님께 역사를 구하여 교회 모든 흐름을 바꾸는 빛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상규 장로는 하나님께서 이상규 장로 하나님께서 이미 보증하사 복주시기로 작정하셨사오니 필요한 모든 것으로 채워주시고 우리 후대 자녀의 믿음의 언약을 누리고 그리스도께서 보증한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상규 김혜수 전사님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언약을 잡고 믿음을 고백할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보증이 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보증이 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언약의 가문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로님과 전사님의 믿음 고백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모든 필요를 채우시며 보좌의 능력이 임하는 여호와의 보증이 되어지는 최고의 전도자의 인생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길을 하나님이 여시고 에돔을 막으신 같이 후대가 가는 모든 여정 속에 주의 권능의 역사함을 누리고 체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